국민의힘 배현진 의원, 천박한 김건희 발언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 변호인들의 거센 비판에 직면했습니다. 배 의원은 윤석열 시대와의 절연을 촉구하며 김 여사를 향해 이같이 표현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 변호인 김계리 변호사, 누가 누굴 보고 천박 운운하는지 글 수준 보고 피식했다며 강력 비난했습니다. 이어 메타인지조차 안 되는 사람이 국회의원이라니 안타깝다. 거울을 봐라고 꼬집었습니다. 유정화 변호사도 참전. 지적 수준 차원에서 기본적인 무죄 추정 원칙 개념도 없다고 비판했습니다. 특히 병세 악화 중인 전 영부인에게 저질스러운 단어를 입에 담는다며 저격했습니다. 국민의힘 내부 갈등, 이대로 괜찮을까요? 이 이슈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정치 이슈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